남녀 성감대의 비밀. 성감대, 타고나는 게 아니라 알고 자극해야 반응합니다. 먼저 남녀 공통적으로 민감한 성감대가 있습니다. 입술과 귀, 목덜미, 가슴, 겨드랑이, 허벅지 안쪽, 손과 발바닥, 그리고 항문 주변. 이 부위들은 신경 말단이 풍부해 가벼운 터치에도 쉽게 반응하죠. 남성은 조금 다릅니다. 그렇다면 남성의 기쁨스팟 알아볼까요? 성기, 특히 귀두가 예민하며 시각적 자극에도 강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여성은 클리가 대표적인 기쁨 스팟이지만 질 입구와 가슴 역시 강한 반응을 보입니다. 또한 여성은 남성보다 훨씬 더 광범위하게 쾌감을 느껴 온몸이 성감대라는 말이 나올 정도죠. 하지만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. 성감대는 특정 부위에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상대와의 소통 속에서 더 크게 반응한다는 것. 결국 당신의 손길보다 더 강한 자극은 소통, 마음을 여는 대화입니다.